자, 오늘은 C 프로그래밍을 위해서 Visual Studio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글에 이제 Visual Studio를 치고 이렇게 이제 커뮤니티를 받습니다. 커뮤니티 버전을 받고 여기 들어가면 이제 설치 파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치 파일이 setup이 뜨죠. 그럼 이제 이거를 실행해서 설치 진입하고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요걸 설치해 줍니다. C 데스크톱 개발 설치하고 어, 다 설치를 하면은 이제 메뉴에 이제 요거를 실행해 주면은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이제 Visual Studio 이천이십일을 실행하고 그럼 이제 이렇게 프로젝트 만드는 게 나오고 처음에 이제 빈 프로젝트로 만들고 이름도 이제 그냥 있는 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 만드는 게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소스 파일에 이제 추가 새 항목 클릭하고 이렇게 이엑스 공일 점 씨 하면 C 파일이죠. 여기 이제 기본 C언어 코드를 쳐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가장 기본적인 hello world 코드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debug debug 하지 않고 시작 누르면 이제 컴파일 이제 하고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첫 예제를 실행시켜주면 되고, 처음에 이 줄에 이제 의미가 이제 include는 포함하다, stdio, standard input output 이죠. 표준 입출력. 예, 확장자 닷 에이치는 이제 헤더 파일, 표준 입출력 기능이 있는 헤더 파일을 포함한다 의미가 되고, 요건 이제 메인 함수죠. printf는 출력, 출력 함수, 리턴 영은 종료, 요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나머지 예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